자, 오늘은 파동에 의한 그런 매매법을 말씀드릴게요. 자, 매수를 했으면 매도를 해야죠. 그죠? 자, 매수와 매도 포인트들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파동을 이용하면 매우 높은 승률로 주식 매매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저는 중소형주, 그러니까 중형주 이하죠. 중소형주들은 실제로 파동만을 이용해서, 뭐 물론 저의 또 다른 그런 기법이 있지만 그것도 뭐 파동의 베이스로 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걸로 인해서 매매를 가능하게 한다. 그리고 수익을 낸데, 뭐 저도 올해만 해도 승률을 벌써 95% 이상을 낸 것도 파동 때문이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내용을 잠깐 보시면 파동은 약간의 눈대중과 감각만 있으면 가능하다. 자, 이게 단점일 수도 있어요. 뭐냐면 공식화하기 쉽진 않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 완벽하게 그 정의를 계산해 내기는 어려워요. 완벽하게는. 그리고 두 번째, 파동 심리전은 매수만 잘하면 문제 없다는 얘기죠. 지난 시간에 그런 말씀 드렸죠. 자, 파동은 굉장히 심리적으로 많이 흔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결국은 알면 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죠? 예. 자, 매수만 잘하면 문제 없습니다. 모든 종목이 그렇죠. 사실 고가 행진을 하는 거는, 저가에 사신 분들은 행복한 비명을 지르고, 고가에 추격 매수하신 분들은 불안한 비명을 지르게 돼 있다는 거. 그게 원칙이죠. 결국 주식의 기본적인 원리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게 모든 이의 꿈이죠. 그리고 반대로 잘못된 매매는 비싼 데 샀다가 싸지면 손절하는 거. 그게 패망의 지름길이 되겠죠. 자, 파동만 잘 이용해도 평생 먹고 산다는 거죠. 자, 근데 우리가 그 중요한 파동 그리고 추세 파동을 열심히 공부하지 않는다는 게 단점입니다. 그래서 뭐 저희 공부하는 동학개미에서 다른 여러 선생님들이 또 노력해서 좋은 강의도 올려주시는 이유겠죠. 자, 일단 아침에 영상을 KC를 한번 올렸었어요. 우리 슬기로운 매매생활에 올렸었는데 이걸 또 예제를 통해서 또 말씀을 드릴게요. 자, 결국 앞전에서 우리 그림을 보여드렸죠. 파동. 자, 1, 2, 3, A, B, C. 자, 여기서도 조정파까지 상승 1파, 조정 2파, 상승 3파, 조정 4파, 그리고 마지막 상승 5파, 그리고 조정이 시작되는데 밑으로 떨구면서 A, A에서 반등 나오는 게 B. 자, 내려갈 때 얘를 조정파라고 그래요. 반등을 했는데 왜 조정이에요? 하락에서의 조정은 반등은 조정이죠. 그죠? 그래서 조정파라고 보통 합니다. C파는 이제 길게 하락하면서 파동을 마무리하는 그런 피날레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자, 일단 앞전의 파동을 한번 구경을 해보는 거죠. 우리가 예제를 통해서 KEC를 꺼내왔으니까 KEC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얘도 제가 여기서 영상을 찍었나? 뭐 그래요. 여기서 찍었을 거예요. 자, 받는 자리 2,000원 깨지고 1,800원에 접근. 맞았죠. 그죠? 그리고 여기 뚫으면 아마 3파동이 생성될 거다라고 했는데 바로 나왔어요. 예. 이게 좋은 예제요가 아니라 파동은 다 이렇게 똑같이 나옵니다. 거의 차이가 없어요. 단, 재료의 크기와 세력의 실력과 자금 규모에 따라, 그리고 해당 종목의 시가총액에 따라 좀 달라요. 나오는 파동들이. 자, 이거 차트로 진짜 예를 좀 보시면, 자, KEC는 앞전에 그럼 전적이 있나 한번 볼까요? 자, 전적을 왜 볼까요? 무슨 전과자 보는 것도 아니고. 왜냐하면 여기서 이게 2009년이죠. 2010년이네요. 6월, 7월인데 이때 만졌던 세력이 지금도 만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예. 예, 아마 그 사람을 잡을 수 있다. 뭐 잡을 필요는 없죠. 주가 올려주는 사람을 잡을 필요는 없겠죠. 자, 조작을 했다면 몰라도. 예, 근데 결국 여기서 한 사람이 지금도 하고 있다는 거죠. 같은 세력이라는 얘기예요. 자, 얘도 깔끔하게 1파, 2파, 3파가 나오죠. C파가 조금 모자라긴 하지만 나왔어요. B파, B, C, 이건 소멸이죠. 이제 이거는 지그재그 파동이죠. 이도 완벽하죠. 1, 2, 3, 4, 5. 자, A, B, C. 정확히 파동이 나온다는 거죠. 자, 그러면 자, 생각보다 보시면 그 파동이 굉장히 강렬했음을 알 수가 있어요. 자, 2009년 그럼 우리 10년 9년 몇 프로 올랐었나 한번 볼까요? 예. 고점으로 따지면 2009년 고점 163%, 여긴 더 많겠죠? 아, 여기가 더 적네요, 오히려. 예. 아, 여기가 시가가 낮아서 그러네요. 자, 이날 이때도 110%. 예, 이 정도 파동을 가져왔어요. 올해 211%. 왜 211%일까요? 올해는. 예, 코로나 때문에 그렇죠. 코로나 때문에 여기 한번 푹 파였잖아요. 475원까지 빠졌었네요. 그죠? 예, 이제 정상적이었다면 1000원에서 출발했겠죠. 자, 어쨌든 예, 자, 코로나 파동 요건 뺀 거예요. 여기서부터 예, 정확한 파동이 또 나왔죠. 자, 이게 3파로 끝난다면 제가 말씀드리는 게 있었죠. 저번에. 예를 들면 4파동 나오는 종목들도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C파의, 아니, 3파동, 그러니까 5파죠. 이게 5파의 파동이 끝이 나면 대충 한 4,300원 정도 될 거예요. 높으면, 아니면 4,000원 정도 될 수 있고, 여기서 이제 두 가지 방향이 있어요. 지난 파동 1 시간에, 자, 헷갈리시는 분은 파동 1, 지난주에 올렸던 최강주의 파동 1 한번 다시 한번 복습해 보시면 돼요. 뭐냐면, 거의 파동의 박스 크기는 거의 동일하다는 거죠. 그죠? 올리는 힘의 크기는 비슷해요. 자, 근데 그 파동에서 바로 죽어요. 예, 5파를 하고 마무리를 합니다. 파동을 A, B, C가 나오면 C가 나오게 돼 있어요, 무조건. 근데 바로 잡아 올리면 그걸 뭐라 그러냐면 재파동이라고 해요. 자, 그런 종목들은 뭐냐면 대부분 강력한 재료를 가지고 있을 때, 그죠? 추가. 예를 들면 씨젠이에요. 씨젠. 씨젠은 말씀드렸지만, 계속 말씀드렸지만 뭐예요? 올해 재료만 보여준 게 아니에요. 폭발성은 보여줬어요. 한 해에 영업이익 한 100억, 200억 하던 회사가 6천억이 넘는데, 그죠? 작년에 100억대였는데 올해 6천억이면 작년 대비 60배. 그러니까 즉 60년어치의 영업이익을 해놓은 거예요. 벌어놓은 거죠. 60년 동안 놀아도 돼요. 그러니까 뭐 그 정도란 얘기죠. 파급력이. 자, 그건 엄청난 재료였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재파동이 나온 거고, KC는 뭐 테슬라 뭐 이런 거랑 지금 엮여 있잖아요. 그죠? 이게 뭐 엄청난 실적으로 눈의 가시화까지 보여줄 수 있다면 이것도 재파동이 빨리 일어나겠죠. 아니면 세력이 정말 비장의 카드를 가지고 매집을 했다라고 하면, 얘는 작은 종목이니까 움직이기가 좀 쉽겠죠. 이거 500억 되나요? 어우, 3천억이 됐네요. 아, 여기서 1,000억이었으니까, 그죠? 예, 1,000원대. 예. 자, 얘 거래소 종목이에요. 거래소 종목. 예. 자, 예, 3천억까지 올라왔네요, 벌써. 예. 자, 요렇게. 예, 요거 되면은 바로 올라가면 뭐다? 재파동. 이거를 다 끊고 다시 박스 and 수렴하면 뭐다? 신파동. 자, 그럼 여기가 신파동이죠. 지금이 신파동인 거예요. 앞전에서 뭐 다 하고 박스 기간도 상당히 길었죠. 얘는. 쉽게 얘기해서 안 움직인 거예요. 아무것도 안 했죠. 앞전에 또 살짝 파동이 있었네요. 여긴 제가 매매했었던 자리예요. 옛날에 리딩했던 자리. 네. 자, 이제 그리고 요걸 보이고 슬슬 이렇게 준비를 하는 거죠. 그죠? 네, 파동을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게 바닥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말아 올릴 확률도 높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밑으로 다시 떨궈서, 떨굴 때는 보통 1파동 밑에까지 가버려요. 1파동 조정 라인까지. 이렇게 돼서 다시 수렴하고 뭐 박스를 치거나 시간을 끌고 올리는 거는 신파동. 예, 우리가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한 종목 예제를 좀 더 볼게요. 또 강력하면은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인맥주들도 그렇고, 예, 그리고 뭐 대북주들도, 예, 파급력이 굉장히 있죠. 요때 한번 볼까요? 예, 요때가 이제 판문점 회담하고, 예, 북한에서 뭐 그런 얘기 했었죠. 뭐 철도가 열악합니다. 이러니까 뭐, 예, 바로 다음 날부터 마치, 예, 곡괭이 들고, 예, 철로를 깔 것 같은 그런, 예, 그건 환호성이라고 할게요. 대충. 예. 이렇게, 그죠? 1파, 2파. 근데 이게 모양 특이하죠. 3파도. 그죠? 예. 얘는 대신 뭐가 있냐면, 예, 이런 깊이가 다른 건 뭐냐면 얘는 호재로 가는, 호재는 호재지만 뭐예요? 불확실성의 호재죠. 그죠? 눈에 본 게 없어요. 예. 아, 뭐 회담 한번 했다고 철도 깝시다 그러고, 예, 당장 계약해 이러고 우리나라 철도가 막 다 들어가서 우리나라만 단독 사업하고 확률이 없죠. 뭐 중국이 다 할 거 아니에요. 하면 만약에. 예. 그래도 증시는 뭐예요? 미래 가능성들이라는 거죠. 예. 그렇게 이렇게 올린다는 거죠. 예. 급작스럽게. 자, 그러나 뭐예요? 예. 상승률은 자, 그러면 요때 상승률 한번 보면 2018년 상승률은 좋다는 거죠. 왜? 재료가 크잖아요. 그죠? 자, 500%죠. 예. 푸른 기술이 절대 가벼운 종목도 아니에요. 예. 그리고 푸른 기술이 예, 그냥 예, 잡스럽게 막 움직이는 그런 회사도 아니죠. 굉장히 기술력 있는 회사예요. 여러 가지. 얘는 뭐 키오스크도 뭐 관련주로 돼 있죠. 예. 자, 요런 파동이 있고요. 예. 그리고 뭐 이 안랩을 한번 볼까요? 예. 자, 안철수가 갑자기 정치에 데뷔했을 때 요런 거, 그죠? 엄청나죠, 이것도. 자, 2만 원짜리 16만 원, 8배, 그죠? 예. 자, 얘도 이렇게. 자, 이건 4파 나오겠죠. 2파, 3파. 이게 바로 추가 상승이죠. 이렇게 나온다죠. 지그, 재그. 자, 얘는 A, B죠. B 파동이 8만 원에서 14만, 13만 원. 그죠? 자, 계산기 두들겨 보면 13만, 자, 62%예요. B파가. 자, 반등파 매매도 좀 이따 말씀드릴 건데, 어쩌면 이제 매매할 때 이제 체크를 해드릴 텐데, 자, 푸른 기술 요거 예제로 해도 되겠네요. 아, 안랩 예제로 한번 해드릴게요. 자, 우리가 매매할 지역은요, 두 가지예요. 예, 첫 번째, running correction. 예, running correction, 이제 RC라고 하는데, running correction은 뭐냐면 조정 기간이죠. 첫 파동을 하고 조정 자리 잡는 건 아주 쉬워요. 자, 몸통이 짧아지고 거래가 많이 줄어들 때, 요럴 때, 그죠? 요럴 때, 요럴 때죠. 그러니까 요런 라인들이에요. 1파동에서는 첫 매수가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물론 그렇다고 뭐 상한가 갈 때 쫓아가는 건 아니에요. 그죠? 다 눌리고 몸통 짧아지고 거래량 줄어들 때, 이때가 첫 번째 매수 포인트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팔 때는 언제요? 1파동의 고점이 돌파되고 그 고점과 저점을 연결한 길이만큼 요런 데부터죠. 예, 거기가 매도 포인트가 돼요. 자, 그리고 3파에서는 매매는 단타예요. 무조건. 3파에서 매매는 단타라고 저는 가정을 합니다. 그리고 2파에서는 역시나 뭐예요? 이런 데죠. 단봉의 거래량 줄어들 때 조정기간. 자, 쫓아가서 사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파동 꼭지에서 사면 이걸 못 견뎌요. 심하면 진짜 40, 50% 나오는 경우도 많아요. 밑에 눌림으로. 자, 얘만 해도 보세요. 10만 원에서 5만 원, 딱 50% 반토막 났네요. 그죠? 반토막이 났어요. 조정 라인. 이거 못 견딘다고요. 여기서 이렇게. 그죠? 이 파동 그리고 이거 돌파하고 역시나 이만큼 이게 이쯤 되죠. 자, 이거 증명을 해드릴까요, 그럼? 강의가 너무 길어질까봐 제가 증명을 안 하려고 그랬는데, 자, 여기서 팔면 돼요. 요만큼 조정 라인 크기에 그대로 위로 얹으면 되죠. 무조건 와요, 그 자리는. 자, 여기죠. 그죠? 정확히 오죠. 그리고 어때요? 여기 찍고 쭉 밀리잖아요. 자, 제 박스 기법은 파동에도 연결되고 과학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그 러닝 콜렉션하고 3파동 매매법은 약간 비기로 제가 남기겠습니다. 비밀 기법으로. 자, 그리고 C파인데 C파동 매매하는 방법이 의외로 쉬워요. 자, 이거 너무 지저분하니까 우리 삼성중공으로 한번 볼까요? 자, 이런 방법도 얘가 왜냐면 차트가 깔끔하죠. 이런 거죠. 자, 이거는 근데 돌림파가 없고, 되돌림파가 하기에는 너무 직선파긴 한데 조정파 잡는 방법을 하는 거예요. 꼬다리예요. 꼬다리, 꼭지, 꼬리, 꼬리. 예, 그렇죠? 요런 지역 매수예요, 그냥. 예. 그리고 반등파 먹고 어디? 반등파 다음 저점 라인. 요거 못 먹어요. 제 실력으로 못 먹습니다. 죽어도 전 여기만큼 못 먹어요. 요거만 먹을 수 있어요. 요것도 여기는 100%죠. 예, 그렇죠? 예. 요런 거라는 거예요. 반등 B파가 오히려 제일 쉽다는 거. 예, 왜냐하면 B파 없는 파동의 마무리는 전혀 없다는 거. 그죠? 자, 얘도 보세요. 이거를 만약에 시즌이 끝났다고 칠게요. 예, 사실 거의 끝났어요. 시즌은 너무 올라갔고, 그리고 이제 백신이 나오는 마당에 키트주는 이제 조금, 예. 자, 이건 빨리 나왔죠. 이거예요, 이거. 자, 조정 라인 여기죠. 예, 요만큼 물리네요. 이건 어쩔 수 없어요. 그죠? 예. 자, 그리고 다음 조정 라인이 여기잖아요. 자, 정확히 나오죠. 자, 보세요. 다시 확대. 예. 여기죠. 다음 조정 라인. 여기. 예. 30만 원. 자, 29만 8,800원. 그죠? 예, 조정 라인 찍고 죽잖아요. 죽어도. 그죠? 예. 자, 요게 C8란 얘기죠. 예.
그리고 C파로 떨어지는 경우가 각도가 더 치밀하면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그죠? 얘는 빨리 나왔죠. 자, 푸른 기술 다시 보면 얘도 아까 그 부분에서 마무리하면서 C파동이, 근데 얘는 굉장히 깊이 눌렸죠. 이런 게 바로 뭐예요? 불확실한 재료를 가지고 움직이는 경우죠. 불확실한 재료는 대신 좋은 건 있어요. 상상의 나래를 펼치며 많이 올라갈 수 있다는 거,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얘도 C파동이 이렇게 나왔어요. 요걸 C파동으로 보기엔 약하죠. 그죠? 요런 데까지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요 라인, 조정 라인. 아, 나오네요. 그죠? 좀 더 갔죠. 요 꼭지는 못 먹어요. 이게 바로 C파동이죠. 조정 라인 여기죠. 매수 여기, 이건 물려도 요만큼 물리면 어쩔 수 없어요. 매수 여기, 매도 여기. 이게 바로 반등파 매매법이라는 거. 자, 그럼 우리가 이렇게 설명을 완벽하게 제가 해드렸어요. 자, 파동 매매법은 running correction RC, 1RC, 1파동에서 RC, 2파동에서 RC, 2RC, 3파동에선 뭐예요? 단타로 대응. 이거는 비기가 있다. 비밀기법이. C파동은 뭐예요? B파 매매. 이게 제일 확실하다. 어디? 조정점, 1차 조정점 매도. 그죠? 그리고 올라오던 언덕에서 매수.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하면 전혀 틀림이 없다는 거. 미리 예측하면 얘도 2,800원이 나중엔 뭐가 될까요? 거의. B파동 할 때 매수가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아직 조정점은 안 나왔으니까 이제 매도점은 아직 안 나오죠. 이런 식으로 대응하면 됩니다. 자, 매우 높은 승률로 주식 매매가 가능하다. 사실 100%도 가능해요. 단 100%가 안 된 이유가 있어요. 왜? 안 되잖아요 라고, 파동이 잘 안 되는데요 라고 말씀하신 분들은 뭐예요? 조정점이 아닌 추격점에서 매수를 하신 거, 그리고 3파동에서 매수를 하셨거나, 아니면 조정점 B파 확실하다면서요 하는데 B파 조정점에서 안 사고 눈대중으로 산, 그렇게 되면 승리할 확률이 떨어지죠. 그렇죠? 그 외로 정석대로 하면 파동에서 실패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파동 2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강주였습니다.